통계를 선택했는데 억울한 경험은 언제 벌어진다고 보시면 되냐면, 확률과 통계도 만점이 나오고 미적분도 만점 나올 실력인데 그럴 때는 누가 훨씬 유리하겠니? 그럴 땐 미적분이 유리하죠. 그럴 가능성이 높죠. 그것도 여러 가지 변수가 있어서 확정 지을 수는 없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수준이면 고민하는 거 인정. 그런데 그렇게 올린 점수라 그래도 전체 내 수학 성적의 사분의 일. <laughs> 어? 내가 뭐라 그랬어? 사분의 일? 삼분의 일. 삼분의 이는 뭐라고? 공통. 그러니까 공통을 더 열심히 해야 돼. 그러니까 당연히 다 열심히 해야 돼. 참 틀린 얘기긴 하지만, 나쁜 얘기긴 하지만, 뭘 더 열심히 해야 돼? 수일, 수이가 여러분 성적에 압도적인, 뭐 압도라 그러기보다 훨씬 많은 영향을 미치는 건 맞아. 그럼 수일, 수이 공부를 잘하려면 수원, 수투에 투자할 시간이 많아야 되는데 그 유리함 때문에 내가 두 개 다 만점 받을지 모른다라는 불안함 때문에 미적분에 손을 대면, 내가 아까 사분의 일이라고 얘기했던 이유가 있어요. 한 네 배 정도입니다. 공부양이. 저는 그렇게 봐요. 뭐가, 뭐를 위한? 만점을 위한 공부양. 확률과 통계를 만점 받는데 필요한 공부량이랑 미적분을 만점 받는데 차원이 다릅니다. 내용 자체가 워낙 방대하기 때문에. 담금질은 아마 강좌가 두 배에서 세 배 정도. 갯대답은 뭐 그거보다 더 훨씬 심한 엄청난 양이 있기 때문에 수원 수투에 투자할 시간을 갉아먹는 단점도 있는 거야. 근데 단점만 있게? 아니. 미적분이라는 선택 과목을 공부함으로써 수투 미적분의 심화 과정을 공부하니까 생각의 재료가 더 많아지는 장점도 또 있어. 또 어떤 면도 있게? 확률과 통계를 만점 받고 아마 미적분을 만점을 못 받을 것이다 라는 분위기라면 확통을 선택하는 게 맞지만, 미적분의 난이도가 작년에 그래도 쉽게 내려고 노력을 했고, 확률과 통계는 기존 모의고사보다는 조금 어렵게 내려고 노력한 흔적이 보이더라라는 얘기지. 그래서 미적분 선택 과목 만점이 생각보다 예전 가형 나형 나눴을 때 그 느낌이랑 완전 다르게 훨씬 쉬운 건 맞다. 하지만 이렇게 쉽게 내도 역대적인 불수능이라고 여러분 얘기하지만 역대 최다급 만점자 이천칠백이 명이 수학 만점을 받았던, 그것만 보면 절대 불수능이라고 얘기를 못하는데 대부분의 학생들은 걔네들을 제외하고는 다 불수능이었거든요. 그 얘기는 뭐야? 아무리 쉽게 내도 만점 받기는 어렵다. 그런 면도 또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모르는 거예요, 여러분. 단순하게 여러분이 특화돼 있지 않는 이상 수학에 대해서. 난 수학을 너무 미적분 막 지수함수 막 상함수 보면 막 그려져 막 이렇게 어? 합성함수에 대해서 막 느껴져 막. 그래서 남들보다 훨씬 더 빠르게 미적분을 공부할 수가 있어. 그런 분위기가 아닌 이상 막연하게 미적분이 좀 유리할 것 같긴 해 라는 마음을 가지고 문과인데도 불구하고 미적분을 선택하는 것은 매우 위험할 수 있다. 그건 반드시 알아야 돼요, 정말. 그래서 미적분 봐가지고 킬러 두 문제 다 틀렸어. 이십구 번, 삼십 번 다 틀렸어. 근데 확통 봐가지고 공부 시간이 반도 안 되는데 다 맞았어. 그럼 확통 점수가 높을 걸로 생각합니다. 당연하죠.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고민해야 되니 내 얘기는 여러분들이 두 개 다 만점 받을 실력이라 그러면 진짜 난 고민스러울 것 같은데. 왜? 미적분을 알기도 알고 어? 두 개 똑같이 만점 나올 자신 있는 사람은 당연히 미적분이 낫다니까요. 그것도 왜 이렇게 명확하게 얘기는 못하지만 나을 가능성이 높다니까요. 그러니까 그게 많은 거예요. 그런데 이번에 선택자를 보니까 한 오십이 퍼센트인가 오십삼 퍼센트가 확률과 통계, 삼십구 퍼센트가 거의 사십 퍼센트가 미적분, 그리고 기하. 그러면 미적분이랑 기하 합치면 몇 퍼센트예요? 거의 반. 조금 반이 안 되지만 확률과 통계가 거의 반. 그러면 문과 학생들이 다 확률과 통계를 선택했던 것은 아니다라는 결론에 이른다. 그럼 이와 같이 문과 애들이 이쪽을 선택했다라는 얘기는 문과 중에서 상위권이 이쪽으로 넘어갔을까? 못한 애들이 이쪽으로 넘어갔을까? 당연히 상위권이 넘어갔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그 문과 안에서 수학을 싫어하지만 그래도 예전에는 수학을 잘하는 문과도 있었는데 <laughs> 걔네들이 조금씩 저쪽으로 이사를 가면 또 이쪽으로는 더 그 격차가 심해질 수도 있지. 그 집단의 원점수의 평균이 이쪽이 훨씬 더 높아버릴 수가 있다. 그럼 또 이쪽이 유리한 면도 또 그렇게 있는 거고. 그러니까 생각에 따라서 계속 달라지는 거니까 결론 뭐야? 대부분은 확통을 선택하는 게 맞다. 뭐가 아닌 이상.
두 개 다 만점 받을 자신이 없는 이상. 어? 상위권 이런 얘기 안 할게. 두 개 다 만점이 나올 것 같은데 뭐가 좋을까요? 그럼 당연히 미적분이 훨씬 더 확률적으로 높지. 점수가 높을 확률이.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알겠습니까? 그리고 이번에 뭐 일 등급의 비율, 일 등급이 구십 퍼센트가, 일 등급 받은 학생의 구십 퍼센트가 아, 미적분 기하 선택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그렇다고 걔네들이 유리하다라는 지표는 아닙니다. 그게. 대부분은 다 이과였다. 일 등급이 문과는 초토화됐고 대부분은 다 이과였다. 그게 미적분이 유리하다는 지표가 아니라니까. 그거 오해하면 안 된다니까. 무슨 지표야? 이과 애들이 공통 과목을 더 잘 본다는 <laughs> 지표지. 어? 왜? 이번에 이슈는 공통 과목이었지 선택 과목이 아니었어요. 그거는 예견된 일이었잖아. 아, 당연히 이과 애들이 공통 과목 더 잘 볼 거 아니에요. 수학을 좋아했던 애들인데. 그러니까 나온 지표지. 그게 유리하다라는 말과 달라. 이거를 선택했음으로써 나에게 유리해졌다랑 완전 다릅니다. 뭐니 뭐니 제일 중요한 건 뭐야? 유불리로 대학 가는 것보다는 확통 다 맞는 게 훨씬 더 낫다. 그리고 그거보다는 훨씬 더 중요한 게 뭐예요? 수학수투다. 알겠습니까? 그렇게 결론을 내리죠. 좀 진하게 확률과 통계에 대해서 여러분이 워낙 불안해하고 갈피를 못 잡, 갈피를 못 잡고 있는 친구들이 워낙 많아서 제가 대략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